고구마 줄거리 반찬 만들기. 고구마 줄거리를 손질하여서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숟갈 넣습니다. 그리고 손질한 고구마를 삶아줍니다. 다 넣고 뚜껑을 닫고 2, 3분간 끓이다가 뚜껑을 다시 열고 뒤집어 줍니다. 7, 8분 끓여주면은 거의 다 됐으니까 손으로 만져볼 때 물렀으면은 불을 끄고
연한 건 몰랐는데.
건져서 찬물에 담궈줍니다. 다시 한번 찬물로 담궈줍니다. 물에 담그어서 2시간 이상 쓴 물을 빼줍니다. 오래 담궈도 관계는 없습니다. 5cm 정도로 잘라줍니다. 볶음과 국을 동시에 설명드립니다. 들기름을 넣고 살짝 열을 올린 뒤에 볶음을 하려면 마늘, 고추, 파, 후춧가루, 들깨가루를 넣고 볶아줍니다. 볶다가 쌀뜨물을 조금 넣고 볶아서 건져서 먹으면 됩니다. 국을 끓이려면은 이렇게 볶다가 쌀뜨물을 많이 넣고 들깨가루 2줌을 넣습니다. 불은 계속 중불로 켜고 있습니다. 다진 마늘을 넣고요.
분추를 3cm 정도로 잘라서 넣어줍니다. 소금을 살짝 넣습니다. 고춧가루를 살짝 넣고요. 뚜껑을 닫고 끓여주면 맛있고 약이 되는 고구마 줄거리.